이, 야, 이제, 이제, 이제 좀 터뜨려야 돼. 잠깐만. 네, 이제, 이제 터뜨려야 되거든요? 자. 파란색을 끼면 이카망인 줄 알고 안 붙지 않을까? 녹음 새로 시작하면 다시 할게요. 아, 거의 다 했어, 거의 다 했어. 시작할 때, 따. 그렇지! 한 장 더, 따! 흐름으로, 따! 시작! 개 지랄을 하네, 씨발, 진짜. 아, 어쨌든 인트 팔, 아, 참.